여러분, 막 뉴스나 인터넷에서 챗GPT 미쳤다, 성능 레전드다, 이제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세상이다 하고 호들갑을 막 떨고 하는데 왜 내가 쓸 때는 답답하고 없는 말 지어내고 똑같은 소리 반복하고 말귀를 잘 못 알아먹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장담하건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여러분이 챗지피티를 쓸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걸 알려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의 십 분이 전혀 아깝지 않은 영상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알린입니다. 저는 챗GPT 출시하자마자 미친듯이 써보면서 진짜 이걸로 안 해본 게 없거든요. 돈 주고 챗GPT 강의도 사서 듣고 개발자 아는 지인들한테 물어도 보고 해외 논문도 찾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챗지피티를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공부했는데 이게 챗지피티도 무지성으로 질문하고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다 방법이 있더라고요. 일종의 공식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알 리가 없죠. 우리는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다들 좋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써보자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저도 그랬습니다. 아까 제가 막 강의도 듣고 열심히 공부했다고 했잖아요. 아마 컴퓨터, 인공지능 전문인 분들이나 이런 쪽 업계 종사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인공지능이라는 이 시스템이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온갖 어려운 컴퓨터 공학, 프로그래밍, 수학, 과학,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술의 집합체가 이 인공지능이에요. 대부분의 강의들은 이런 이론적인 거를 가르쳐줍니다. 뭐 인공지능의 역사, 인공지능의 원리, 인공지능에 사용된 기술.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런 것까지 알고 싶진 않잖아요. 그냥 인공지능으로 좀 더 편하게 살고 좀 더 꿀 빠는 게 좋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수많은 개념들과 노하우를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아주 쉽고 간단하고 빠르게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우선은 처음 챗지피티에 들어가면 무조건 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제 주변에 이거 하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 이것만 해놓으셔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쪽 위에 내 프로필을 누르시면 챗GPT 맞춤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두 가지 텍스트 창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쓰고 안 쓰고는 답변의 퀄리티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첫 번째는 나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칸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시험 문제 풀 때 항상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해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의 의도를 얘가 잘 파악할 수 있도록 우리에 대한 정보를 미리 집어넣는 겁니다. 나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얘가 나한테 맞는 답을 해주겠죠. 똑같은 질문을 해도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면은 전문 용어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내가 비전문가면 좀 더 쉬운 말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에이아이 유튜버이고 채널 이름은 알린이고 사람들한테 에이아이를 실생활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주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쭉 적어놨어요. 이거를 설정하기 전에 챗지피티한테 유튜브 컨텐츠 추천해줘 라고 하면 뭐 일상 브이로그, 영어학습, 문화탐방 이런 것들을 추천해주는데 에이아이 유튜버인 저한테는 쓸모없는 내용들이죠. 이제 내 정보를 집어넣고 다시 물어보면 별다른 설명을 안 해도 알아서 저한테 어울리는 유튜브 컨텐츠를 추천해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누구인지, 나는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쓰면 쓸수록 답변의 퀄리티가 더 좋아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밑에 두 번째 칸 보면 챗지피티가 어떻게 응답했으면 하시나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얘가 대답을 하도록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질문에 최대한 자세하게 대답해라, 혹은 간단하게 대답해라, 뭐 이런 것들을 명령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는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이 쓰는 게 괜찮길래 복붙해서 쓰고 있는데요. 보시면 대충 뭐 인공지능이라서 대답할 수 없다는 소리 하지 마라, 죄송하다는 소리 하지 마라, 같은 말 반복하지 마라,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거는 제가 밑에 설명란에 써놓을 테니까 여러분도 그대로 복붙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챗지피티가 답답한 소리 하는 게 훨씬 줄어들 거예요. 우리 챗지피티가 자꾸 엉뚱한 대답을 하고 사용하면서 답답하다고 느끼면, 그래 뭐 요새 아무리 호들갑을 떨지만 그래봤자 인공지능이고 아직 갈 길이 멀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챗지피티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내 질문을 챗지피티가 캐치하지 못한 게 아니라 내가 질문을 잘못한 거예요. 챗지피티는 인공지능이고 우리가 시키는 일은 다 합니다. 내가 질문을 잘하면 할수록, 정보를 많이 집어넣을수록 더 풍성하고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챗지피티한테 우문현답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우문우답, 현문현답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질문해야 좋은 질문인지, 질문할 때 쓰면 좋은 기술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챗지피티를 쓰는 거는 일종의 연기입니다. 챗지피티는 내가 만든 영화를 연기하는 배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나는 작가가 되겠죠. 인물, 상황, 목적, 방법. 챗지피티한테 연기를 시키시려면 딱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인물, 상황, 목적, 방법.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릴게요. 뭐 영화 얘기가 나왔으니까 영화 감상문을 작성해야 한다고 해보죠. 영화 타이타닉에 대한 소감문을 작성해줘 라고 질문을 하면 이렇게 작성을 해주는데, 뭐 보시면 아주 전형적인 인공지능스러운 답변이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뭐 블로그 같은데 글 쓰면 조회수 하나도 안 나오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선 인물을 설정합니다. 이제부터 너는 누구야? 네 역할은 뭐야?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인물을 설정할 때는 내가 하려는 일에 대한 전문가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화평론가라고 지정을 해줬어요. 인물을 설정했으면 다음은 상황을 설정해줍니다. 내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뭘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타이타닉에 대한 감상문을 작성해야 한다고 써줬고, 다음은 목적, 내가 왜 이 일을 하는지, 또 무엇을 목표로 해야 하는지를 제시해줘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영화의 숨겨진 의미를 해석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영화를 해석하는 감상문을 작성하려고 한다. 이렇게 목적까지 줬으면 마지막으로 방법인데요. 왜 우리 배우들 대본 보면은 대사 앞에 괄호치고 뭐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으며 눈물을 삼키며 이런 식으로 어떻게 연기하는지 지시사항을 적어놓죠. 이걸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글을 어떤 방식으로 적어야 할지 알려주는 거예요. 뭐 감상문 처음에는 독자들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시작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영화의 내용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인생의 교훈을 적어줘. 그리고 줄거리 소개하는 부분은 생략하고 독자는 이미 줄거리를 다 알고 있다고 가정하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대한 이런 미사여구를 많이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더 풍성하게 작성해줘요. 자, 이렇게 질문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딱 봐도 아까 그냥 감상문 써달라고 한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보시면 뭐 어떤 사랑은 시간을 초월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면서 뭐 사회적 불평등이라는 문제도 들어가 있고, 마지막에는 그 선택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남겼나요? 라고 하면서 다시 독자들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있죠. 챗지피티한테 질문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인물, 상황, 목적, 방법. 다음 방법은 예시를 주는 거예요. 이 챗지피티한테 예시를 몇 가지를 주고 질문을 하면 답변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데요. 긴 말할 거 없이 간단한 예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챗지피티한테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밑도 끝도 없이 나는 오후에 라고 던져볼게요. 그러면 오후에 무엇을 하셨는지 혹은 무엇을 계획하고 있는지 알려주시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고 있죠. 이번에는 앞에 나는 아침에 토스트를 먹은 뒤 지하철을 타고 학교에 갔다 라는 문장을 추가하고 나는 오후에 이렇게 다시 질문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제가 입력한 게 일기라는 맥락을 파악하고 이번에는 앞에 문장이랑 비슷하게 나는 오후에 친구들과 함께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다. 우리는 그룹 과제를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자료를 조사하고 역할을 나누어 각자 맡은 부분을 정리했다 라고 대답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 내가 원하는 답변에 대한 예시를 주면 챗지피티가 알아서 우리의 의도와 맥락을 파악하게 되고 거기에 맞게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꼭 예시를 하나만 주는 게 아니라 뭐 두 개, 세 개 그 이상의 예시를 주면 챗지피티가 훨씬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하겠죠. 특히 뭐 블로그 작성이라든지 논평, 에세이, 보고서 작성 같이 뭔가 글을 쓰는 작업을 시킬 때 굉장히 유용한데요. 내가 잘 썼다고 생각하는 다른 사람이 쓴 거를 가져와서 챗지피티한테 이 글을 참고해서 비슷한 형식으로 써줘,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강제로 추론시키기입니다. 이 챗지피티를 비롯해서 인공지능이 특히 잘 못하는 게 이 추론이에요. 특히 어려운 연산이나 수학 문제를 풀라고 할 때 이러한 문제점이 잘 드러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챗지피티는 언어 기반 모델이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문제를 줘도 이걸 컴퓨터처럼 수학적으로 생각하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사람처럼 이걸 텍스트로 접근하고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수학 문제를 잘 못 푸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챗지피티 포까지 오면서 많이 개선이 되긴 했어요. 그래도 복잡한 과정을 한 번에 하라고 하면 오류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강제로 추론을 시키는 거예요. 왜 우리도 시험 문제 풀면 문제만 딱 보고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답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풀면 좋을지 생각을 한 다음에 직접 풀이를 써내려 가잖아요. 이 과정을 챗지피티한테도 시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그건 좋아요를 누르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 눌렀죠? 안 눌렀잖아. 이 챗지피티랑 나눈 질문 끝에 안 눌렀잖아. 눌러주세요. 챗지피티랑 나눈 질문 끝에 단계별로 생각해봐, 이 한마디만 추가하시면 돼요. 할 일을 다 시킨 뒤에 마지막에 단계별로 생각해보라는 명령을 통해서 한 번에 많은 정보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하나씩 차근차근 처리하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이러면 얘가 중간에 실수를 하거나 잘못된 정보를 주는 일이 거의 없어집니다. 마지막 꿀팁은 챗지피티를 사람처럼 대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우리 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챗지피티한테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얘가 실제로 답변의 퀄리티가 좋아집니다.
농담 같죠? 근데 실제로 논문이랑 연구 결과로도 나와 있습니다. 얘한테 너는 최고야. 너 덕분에 도움이 됐어. 너는 나한테 최고의 답변을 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 뭐 이런 말들을 해주면 돼요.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만 사용하셔도 아마 전보다 답변의 퀄리티가 훨씬 높아지실 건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챗지피티가 내가 원하는 답변을 안 줄 때도 있을 거예요. 특히 처음으로 해주는 답변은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질문을 자세하고 정교하게 해도 얘가 내 모든 의도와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답변을 내놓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꾸 다듬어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수정을 해줘. 이 부분에는 이런 내용을 추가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원하는 답변이 나올 때까지 점점 점점 다듬어가면서 좁혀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답변이 나오면 그때 내가 했던 질문과 대화들을 저장하세요. 이 챗지피티가 답을 주는 거는 랜덤이기 때문에 나중에 비슷한 일을 시킨다고 해도 지금처럼 원하는 답변을 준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때 가서 또 질문 다듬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챗지피티와 나눴던 대화 자체를 보관하시는 게 좋은데, 이것도 꿀팁입니다. 왼쪽에 대화창에 마우스 커서 올리면 오른쪽에 땡땡땡 해서 옵션이라고 나오죠. 이거 클릭하면 이름 바꾸기를 통해서 내가 찾기 쉽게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아카이브에 보관 누르시면 내 프로필 자체에다가 저장을 해서 쓸 수도 있는데, 프로필 들어가서 설정 누르시면 아카이브에 보관된 채팅, 여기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만 잘 활용을 하시면 챗지피티가 아마 이전과는 차원이 다르게 좋아지실 거고요. 남들보다 훨씬 유용하게 챗지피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밖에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안 눌렀잖아. 저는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